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중고분 준비를 했습니다. 전부 다 중고 공방분이고요. 종류가 아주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이렇게 준비가 저 뒤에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트도 있고 단품도 있습니다. 하나하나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는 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혹시나 제가 택배사에 여쭤볼 건데 지금, 어, 주말 지금 금요일부터가 빨간 날이죠. 그래서 택배 물량이 명절 때문에 물량이 많아서 어, 택배가 바로바로 들어갈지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제가 상황을 봐가면서 택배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그 다음 주가 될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벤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또 다시 공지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은요, 다온분입니다. 해바라기가 어, 멋지게 그려져 있는 다온분이고요. 어, 이것도 사이즈를 먼저 재고 볼게요. 자, 요거 외경으로 잽니다. 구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자, 해바라기가 너무 멋있죠? 살짝 높이감이 있는 요런 살짝 롱분 느낌이 나는 그런 분입니다. 일 번이에요. 번호판은 보지, 보지 마세요. 다음 이 번은요, 가시버시 분입니다. 자, 똑같은 컬러감 두 개가 한 세트고요. 이것도 작은 아이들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쁘죠? 여기 보시면 칠 점 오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고 그 다음에 높이는 팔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이 번 세트입니다. 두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다음 삼 번은 단품이고요. 이 아이는 혜윤분입니다. 혜윤분. 자, 가격대 꽤 있는 혜윤분이죠. 자, 이것도 사각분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자, 사이즈 재면은 외경입니다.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일 점 오 이렇게 됩니다. 자, 삼 번 혜윤분 단품입니다. 어, 사 번은요, 봄날분이고요. 요것도 단품으로 갑니다. 봄날분도 인기가 꽤 많죠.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얘는 거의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 그 다음에 높이를 보시면 십일 점 오, 거의 십이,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봄날분. 앞에 코사지 여기 참 봄날분 또 매력이죠. 자, 요런 아이 사 번 단품입니다. 음, 그 다음 오 번이고요. 오 번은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자, 요게 지금 꽃단분인데요. 자, 보시면 색감이 이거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크림색? 베이지색? 어, 베이지색 톤인데, 어, 안타깝게도 여기 지금 끝에 보시면 꽃에 이렇게 살짝 나갔어요. 이게 보이시나요? 그렇게 티는 안 나는데 그래서 두 개를 묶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냅니다. 이거 사이즈가 꽤 큰 편이에요. 두 개 보시면. 자, 요거 가로로 살짝 긴데 십삼, 어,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 아이도 보면 십이 점 오 사이즈가 큰 편이고요. 컬러감이 참 예뻐요. 높이는 거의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오 번 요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육 번이고요. 자, 육 번 꽃단분 세 개가 한 세트입니다. 두 개는 네이비 색상, 하나는 화이트 색상. 자, 사이즈가 어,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달라요. 자, 사이즈 다른 세 개, 세 개 한, 어, 세 개가 한 세트고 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아이가 거의 칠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요 녀석이 칠 센티미터. 높이는 앞에 애가 팔 점 오, 뒤에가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도 살짝 들어보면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는 깔끔한 스타일이죠. 아이, 그리고 자, 이 아이까지 육 번입니다. 자, 칠 번 갈게요. 두 개 한 세트입니다. 이젤분이고요. 자, 요것도 요거 빵빵한 타원형 요거 하나 있고 살짝 롱분이 하나 있어요. 자, 요거는, 어, 이게 지금 전부 다 중고분이죠. 여기 보시면 살짝 요런 흠집 보이시나요? 이게 구울 때 생긴 기포인데 여기 살짝 빵 터진 그런 흔적 같아요. 자, 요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가고, 어, 이거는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음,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를 보시면요, 왼쪽은 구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고 오른쪽 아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요 아이는 뒤에 보시면 요런 느낌, 청로, 그리고 얘는 예쁜 새가 그려져 있는 요런 분. 자, 칠 번입니다. 자, 팔 번 갈게요. 팔 번은요, 소쿠리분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요것도 사이즈가 제법 큰 아이예요. 왼쪽 아이는. 자, 사이즈를 먼저 재고 보겠습니다. 어, 요거가 지금 사이즈 보시면 십사 점 오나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높이를 보시면 왼쪽은 십 센티미터, 오른쪽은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것도 삼십팔 번, 아, 삼십팔 번이란다. <laughs> 삼 번, 팔 번이요. 얘도 보시면 여기 노란색 코사지 부분이 살짝 꽃, 어, 꽃 한 개 요렇게 금이가 있죠. 그래서 요것도 가격을 두 개를 묶어서 저렴하게 내보냅니다. 팔 번입니다. 어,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구 번은요, 이렇게 땡땡이 M분입니다. 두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재봅니다. 자, 요건 내경으로 잽니다. 안쪽 부분이 십 센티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컬러감 M분. N이 여기, 어, 적혀있죠. M분 구 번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어, 십 번이고요. 자, 너무나 깜찍한 화분이죠. 사각분 애플트리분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핑크하고 지금 화이트하고 이렇게 사각분이고, 자, 보십시오. 요렇게 세 개가 한 세트입니다. 사이즈를 재볼게요. 지금 빗소리 들리세요? 지금 주말인데 비가 막 내리고 있어요. 자, 육 점 오 센티미터 외경이죠. 그 다음에 핑크 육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요거를 재면은 얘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요거는 육 점 오, 높이 육 점 오 정도 되고, 그 다음 쪼꼬미 요게 지금 사 점 오 됩니다. 자, 요렇게 십 번이고요. 애플트리분 세 개가 한 세트입니다. 십일 번 요 아이도요. 하늘색 요거 애플트리분입니다. 애플트리. <laughs> 자, 요것도 보시면, 어, 뒤에가 지금 여기 로고가 있죠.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 요거 외경으로 한번 재볼게요. 외경으로 재면 십일 점 오가 되고 입구 쪽으로 재면은 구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높이가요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십일 번입니다.
십이 번 갈게요. 자, 요 아이는요, 소윤분입니다. 사각 소윤분, 흑토분이죠. 사이즈가 큰 소윤분이고 사이즈가 얼마가 되냐면 어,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 십삼 점 오, 그리고 높이가 십삼, 십삼이 살짝 넘어가네요. 자, 이것도 돌려봐 드릴게요. 앞쪽에 이거 너무 깜찍하죠? 자, 소윤분. 자, 이렇게 이것도 단품 십이 번입니다. 십삼 번은 일회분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깨끗한 화이트 색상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어디가 앞이야? 이쪽이 앞이구나. 자, 요 아이. 자, 요 그림 하나, 그리고 자, 요 그림 하나. 이것도 가성비가 좋고 사이즈가 좋고 깔끔합니다. 어, 얘도 외경으로 사이즈를 재면 십삼이 넘어갑니다. 어, 십삼 점 삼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요거 십삼 번이죠. 십삼 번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십사 번 갑니다. 자, 요거 두 개가 한 세트고요. 요것도 사이즈 꽤 큰 화분인데 이 직인이 지금 앞쪽 글자가 살짝 흐려가지고 어느 분은 복 앞 글자가 복이라고 하시던데, 자, 요 화분이에요. <laughs> 한자로 되어 있는데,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큰 화분 두 개가 한 세트 십사 번이고요. 아, 얘는 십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요것도 십삼 점 오. 하나는 사각이고 하나는 둥근 아이죠. 왼쪽을 보시면 십일 점 오, 오른쪽은 구 점 오 됩니다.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은요, 잎풀분입니다. 잎풀분 요렇게 두 개 세트. 자, 색감 참 쨍하고 예쁘죠? 자, 위에서도 보시고 아주 깨끗한 편이죠. 자, 프릴이 잡혀 있는데 이쪽으로 사이즈 되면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고 얘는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얘는 십삼. 자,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구 센티미터 살짝 넘어갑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오 번 잎풀분 두 개 세트입니다. 십육 번이고요. 이 아이는 가시버시분입니다. 요거 어린 왕자 요 그림 캐릭터로 유명하죠. 자, 요것도 사이즈 재볼게요. 요 아이 십일 점 오, 그 다음에 요거 십일 점 오, 그 다음에 높이가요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십육 번이고요. 가시버시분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십칠 번은요. 자, 요것도 두 개가 한 세트인데 오른쪽 아이는 이가도의 분이고 왼쪽 아이는 담쟁이 분. 자, 위에서도 사이즈 볼게요. 어, 얘는, 어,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를 보면 왼쪽은 십 센티미터, 오른쪽은 거의 십삼 가까이 됩니다. 십칠 번이고요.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십팔 번입니다. 이 아이는 덮밥분이에요. 덮밥분 중에서 사이즈가 이렇게 크죠. 사각분. 자, 사이즈가 큰데 요거 지름은 자, 외경으로 십삼이 살짝 넘어가죠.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십 센티미터 됩니다. 얘도 아주 깨끗해요. 심어 놓으면 아주 깔끔한 그런 덮밥분 십팔 번입니다. 십구 번은요, 읍내분 두 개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둘 다 속파기분으로 이렇게 생긴 화분이고 왼쪽은 블랙, 오른쪽은 화이트. 자, 이렇게 두 개. 어, 이것도 외경으로 잴게요. 외경으로 재면 구 점 오. 그 다음에 이거 블랙은 거의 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를 보시면 왼쪽은 팔 점 오, 오른쪽은 구 점 오 이렇게 되네요. 십구 번입니다. 이십 번은요, 라푼제이분입니다. 두 개 한 세트로 갑니다. 라푼제이. 자, 요거 왼쪽 가위부터 사이즈를 재보면 구 점 오, 그 다음에 얘는 얘도 구 점 오. 자, 높이가요 십 점 삼, 음, 십 점 삼 됩니다. 라푼제이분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 갈게요. 요 화분도 참 예뻐요. 자, 개인 공방분인데요. 어, 화분 참 멋있죠. 어, 이것도 사이즈가 꽤 큽니다. 사이즈를 재면 어, 보세요. 십삼이 살짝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높이를 보면 십사 센티미터. 사이즈가 제법 큰. 자, 요 지기 배수가 엄청 시원하게 빠졌죠. 자, 이십일 번 단품입니다. 이십이 번은요, 요게 지금 흙사랑분 두 개가 한 세트예요. 흙사랑분입니다. 어, 오른쪽 가위가 타원으로 이렇게 생긴 모양인데 이렇게 지름으로 재면 십삼 점 오. 그 다음에 자, 요게 지금 거의 십 점 오, 십일 사이즈 이렇게 되고, 높이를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두 개 그 정도 되네요. 자, 이십이 번이고요. 흙사랑분 두 개 세트입니다. 어, 이십삼 번은요, 새화분입니다. 새화분 두 개가 한 세트로 가요. 자, 요거 참 깜찍하고 예쁘죠. 요런 화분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아시죠? 자, 위에서도 보시고, 자, 왼쪽부터 보시면 지름이 칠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네요. 자, 요 아이는 칠 센티미터. 자, 높이를 보시면 왼쪽은 팔 점 오, 오른쪽은 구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요 들여서 볼게요. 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연보라색 하나. 이십삼 번 새화분 두 개 세트입니다. 이십사 번 갑니다. 마지막 번호네요. 자, 이 아이는 수피아분입니다. 요 모양 너무 예쁜 수피아분이죠. 자, 요것도 옆에서 블랙 컬러예요, 블랙. 자, 모양 보시면 모양 참 고급스럽고 예쁜 수피아. 자, 얘도 사이즈 큰데 사이즈를 이쪽으로 외경으로 재면 거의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십이 센티미터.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높이가, 어, 십일, 십일 점 오 이렇게 됩니다. 이십사 번 수피아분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요. 중고 공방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종류가 다양하죠. 자, 어느 하나 안 예쁜 애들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얼른 찜하셔가지고, 어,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